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파트 물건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다 아시다시피 아파트는 부동산 경매에서 현금성 자산으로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합니다. 또 이 치열한 경쟁 와중에서 수익을 또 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처음부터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것도 있지만 너무나 저렴하게 낙찰을 보시려고 하시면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가격에 너무나 포커스를 많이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가치를 내가 더 높게 한번 사보겠다 하는 생각을 좀 가지시면 아파트 경매에 있어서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가격이 오른다면 얼마나 빨리 오를 것인가, 또 어느 정도 가격이면 쉽게 팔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을 좀 냉정하게 생각해보고 단기로 가져갈 것인지 장기로 가져가실 건지 그런 것도 한번 미리 점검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물건 분석은 항상 모든 것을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근의해서 꼭 필요한 것들만 몇 가지 찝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 타경 25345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태원읍 퇴계원리에 있는 강남아파트인데요. 전체 15층 중에 10층입니다. 감정가액은 3억 2,500만원. 보통 아파트 물건은 감정가격이 시세가격하고 맞냐 틀리냐 그거를 일단은 따져보셔야죠. 그거 가지고 따져보게 되면 일단 어떤 권리가 숨어져 있는 건지 그걸 한번 또 보셔야 되는 거고요. 천천히 보게 되면 94년도에 홍동훈이라는 사람에게 소유권이 넘어갔는데요. 일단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청구 금액이 꽤 많아요. 대부분 저도 채권자를 많이 보게 되는데 채권자가 이런 대부회사라든지 아니면 카드, 캐피탈 이런 쪽에 채권자가 들어오게 되면 소유자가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페퍼저축은행, 또 유진 유동화 전문회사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무자가 되살린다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걸리는 문제가 봐야 되는데요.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을 수도 있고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임차인이라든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이 거의 안 나타나 있어요. 점유관계는 별도로 확인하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전입세대 열람을 띄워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록하신 다음에 동사무소에 가셔서 안 산다라고 거주 불분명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동사무소에서 알아서 하고, 그래도 만약에 들어와서 사는 경우가 없으면 명도라는 거 이런 거 생각해 보지 마시고 밀려있는 관리비, 전기세, 공과금 고지서 이런 거 확인하셔서 개문 요청하시면 됩니다. 가장 크게 문제되는 것은 과연 이 아파트의 시세가 3억 2,500만 원이 맞냐 틀리냐는 거죠. 그게 맞다고 하면 이 상황에서 살짝 떨어졌다라고 할 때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지금 이 시세가 3억 5천 정도 한다. 당연히 1차에 입찰을 해야 되는 거죠. 보통 경매에서 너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경매 그 자체가 너무나 낮게 물건이 형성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낮게 입찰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찔러보기라고 하는데, 찔러보기에서 낙찰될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아파트 물건에서는 찔러보기는 별 의미가 없죠. 어떤 권리의 하자가 있다면 몰라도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은 상태에서 찔러보기는 별 의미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별한 사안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 물건 같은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20여 년이 된 아파트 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조금 낡은 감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변 좌우 시세를 확인하는 것이 제일 첫 번째인데요. 시세 확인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주변 인근에 있는 아파트 공인중개사를 찾아가 가지고요. 찾아가셔도 좋고 전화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 동수를 콕 찍어서 말하기보다는 그 라인에 비슷한 층수를 한번 말하는 게 좋죠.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가. 그래서 팔려고 할 때와 매입할 때 두 가지를 다 물어봐 가지고 가장 높은 가격과 가장 낮은 금액은 빼십시오. 평균치를 내서 근사치값만 내셔도 됩니다. 정확하게 어느 정도에 팔렸고 안 팔렸고 하는 거에 대해서 목숨 걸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퇴계원역이라고 하는 역세권 앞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격이 쉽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런 아파트 경우는 크게 근접성하고 학군, 교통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많이 본 만큼 진짜 다리품을 판 만큼 수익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꼼꼼하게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에서 조금만 잘못해가지고 돈이 묶이는 경우는 많이 봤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주변 성원아파트, 강남 2단지 아파트, 이 아파트에 대한 상권도 어느 정도는 확인해 보셔야 장기적인 전망으로서 아파트 시세가 형성이 됩니다. 보통 역 앞에 있는 이런 역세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처럼 떨어지지 않는 그 특성이 있지만, 여기에 신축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새 아파트가 건설되고 있으면 구축이 한동안 오랫동안 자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경매 물건을 볼 때도 너무나 주변 시세에 연연해 하는 것보다 중장기적인 투자가 됐을 경우 나는 어느 정도 가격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인가, 또 내 수익은 어느 정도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먼저 해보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가격대만 놓고 보면 조금 세다라는 느낌이 들지만 교통의 중심지와 또 학군이 있다라고 하는 퇴계원 중학교, 퇴계원 초등학교라고 하는 이 학군을 형성하고 있으면 아파트는 항상 가격을 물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까라는 그 수익의 폭을 보고 들어가셔야지, 저렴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들어가게 되면 낭패를 보는 수가 많죠. 또 물건 자체의 권리에 하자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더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 뭐 꼼꼼히 보고 꼼꼼히 안 보고 그 차이도 있겠지만 현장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도에 대한 생각을 깊게 하면 굉장히 깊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간단히 생각하면 또 간단히 볼 수 있는 물건이니까 현장감을 좀 익히실 분 같은 경우에는 임장을 나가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시세 파악만 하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18 타경 25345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떨어져서 70%나 75%나 이렇게 쓴다라고 해가지고 낙찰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인근 시세가 거의 90% 육박에서 낙찰이 되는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평균 매매가의 상승과 하락 부분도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